방금 전 황당한 속보가 전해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상했던 거긴 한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김홍일 방통위원장의 자진 사퇴를 수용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중에 면직안을 재가한다고 하는데요. 탄핵안이 국회 본회의에 보고된다는 얘기가 나오니까 이번에도 또 김홍일 위원장은 먼저 사퇴를 해버린 겁니다. 꼼수 사퇴를 했단 거고요. 방통위원장은 이로써 두 번 연속 탄핵 소추를 당하게 된 상황이었는데 이동관 때처럼 저런 장난질을 치고 있는 거죠, 지금. 민주당에서는 이렇게 비판하지 않았습니까? 엠비씨 불법 장악 먹튀는 꿈도 꾸지 말아라. 이동관 씨에 이어서 기형적이고 위법적인 이인 체제 가지고 지금 방송 장악에 혈안이 돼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꾸준히 문제 제기를 했었고요. 열 달째 두 명 가지고 얼마나 짬짬이를 했습니까? 위법한 행위까지 불사한 채 엠비씨를 윤석열 정권 품에 그대로 안겨주려고 해서 난리가 난 바 있었고요. 이런 식으로 먹튀할 생각은 하지도 말아라. 그래서 민주당에서는 김홍일 탄핵, 방송 삼 플러스 일 법 반드시 통과시키겠다고 약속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이걸 탄핵을 당론으로까지 추진했던 게 민주당이고요. 지금 체제는 위법하기 때문에 즉각 신속하게 대응에 나서겠다, 이렇게 예고를 했었습니다. 이를 두고 국힘에서는 아니나 다를까 아주 뻔하고 황당한 소리만 내뱉었었죠. 이인 방통위를 만든 게 민주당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김홍일 탄핵안은 철회해야 된다, 이런 소리를 했고요. 그걸 저런 말장난으로 넘어갈 수 없는 상황이란 걸 아니까 꼼수 사퇴란 거 아니겠습니까? 뭘 잘했다고 열한 시에 퇴임식을 한다는 건지도 모르겠고요. 두 발 뻗고 잠잘 생각은 꿈도 꾸지 말기 바랍니다. 며칠 전에 김용민 의원도 페이스북을 통해 이런 입장을 전했었는데요. 사퇴한다고 하더라도 탄핵 절차는 진행될 거다. 국회가 직접 위법을 확인할 거다. 이렇게 경고한 바 있고요. 최민희 의원도 방금 전에 이런 황당한 소식을 접하고 런홍일이라고 비판하며 도망친다고, 한마디로 런한다고 끝난 게 아니다, 이렇게 일침을 내렸습니다. 민주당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 갈 것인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최민희 의원은 지금 과방위원장 아닙니까? 이러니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도 법을 가지고 놀고 있구나, 정말 개탄스럽다, 나라꼴이 우습다, 법꾸라지들의 만행을 우리가 언제까지 지켜봐야 되냐, 이런 비판의 목소리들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급하단 얘기도 이어지고 있고요. 맨날 저런 꼼수만 부린다 이거죠. 사고치고 도망치고 사고치고 도망치고 늘상 이런 짓을 반복한다는 얘기도 빠짐없이 나오고 있고요. 어제 대통령실의 만행도 결국 모든 걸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채해병 특검에 대해서 강하게 압박을 받자 대통령 격노한 적 없다. 운영위 전체회의에서 뭐 고성이 오가면서 팽팽한 신경전이 벌어졌다. 이런 식으로 보도하고 있지만 본질은 뭡니까? 윤석열 정부 대통령실의 파렴치한 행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왜 전화를 여기저기 돌리고 수사에 개입을 했냐? 이게 문제의 본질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를 두고 대통령실에서는 계속해서 반복하는 말이 수사 결과를 지켜보고 판단하자, 이런 식으로 시간만 질질 끌고 있다는 거죠. 그러더니 멋대로 본질을 규정하는데요. 본질이 박정훈 대령의 항명이라고 합니다. 자기들 멋대로 저렇게 본질을 규정하는데 다수의 국민들은 저런 생각에 전혀 동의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더니 정진석 비서실장의 황당한 소리들은 계속되는데요. 필요 이상으로 유튜브에 의존하지 않는다, 이런 말장난을 하고 있다는 거죠. 유튜브에 의존한다는 건 사실로 드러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와가지고 필요 이상은 아닌데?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필요 이상인지 아닌지는 본인들이 무슨 기준으로 판단할 것이며, 이미 우리가 여태까지 드러난 사실들로만 봤을 땐 한참 선을 넘었다는 얘기가 진작부터 나왔죠. 당장 취임식에 극우 유튜버들을 마구잡이로 부르지 않았습니까? 대통령실 수석도 그러니까 언론이나 방송에 나가는 게 아니라 극우 유튜브에 출연해가지고 그저 대통령 눈에 들려고 온갖 무리수를 남발했던 거 우리가 똑똑히 기억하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보수라고도 볼 수 없는 유튜버들이 대통령 취임식에 당당하게 초청받고 그걸 자랑하고 떠벌거리고 다니고, 이걸 우리가 봤던 게 불과 이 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이런 이에 대해서도 참 멋대로 헛소리를 떠들고 있다. 대한민국 대통령이 저런 유튜브를 들여다볼 시간이 있구나. 누가 저런 말들을 믿겠냐. 이런 비판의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국민의힘 태도도 정말 가관이었습니다. 신장식 의원이 영상을 틀면서 대통령실 관계자들의 거짓말을 지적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발칵 뒤집혀가지고 이런 사실은 부정을 못하고 계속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고성을 지르면서 개입을 하고 깽판을 치고 그쪽으로 방향을 잡았다는 겁니다. 김정재 의원, 배현진 의원 아주 가관이었고요. 봉숭아 학당이냐는 얘기를 했는데 누가 지금 봉숭아 학당을 만들고 있습니까? 누가 수준 낮은 국회의 모습을 보여주냐고요. 그런데 이를 두고 말싸움에 엉망진창 운영이었다, 이런 양비론을 펼치는 거 너무 진부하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게으른 비판이란 생각이 들고요. 집권 여당이 야당 국회의원들의 질문에 대해서 무책임하고 무개념한 태도를 보였다는 게 지금 이런 비판의 핵심이 돼야 된다 봅니다. 그리고 이도운 홍보수석도 논란을 피할 수가 없었는데요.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거만하고 뻔뻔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더니 이런 무리수를 둬서 결국 언론의 비판을 받고 있는데요. 십이 구 참사의 사인을 모른다고 합니다. 이게 제정신입니까? 저런 인간이 홍보수석으로 있으니까 제대로 된 역할을 할 수 있겠냐고요. 제대로 조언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면 지금까지 대통령실에서 버틸 수 없다는 게 여의도 근처에서 나오는 얘기들이고요. 김태효 안보실 일 차장, 이 사람도 제가 누차 생방송을 통해서도 비판을 했었는데 정말 심각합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외교 일 타 강사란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더니 대통령 격노한 적 없다. 또 나와가지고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이런 일로 사단장 처벌하면 누가 사단장 할 수 있겠냐? 이런 취지 내용 들은 바 있냐? 라고 묻자 이것도 들은 바 없다. 팔공공에 칠공칠공 번호로 국방부 장관한테 전화가 가고 일사천리로 일처리가 진행됐는데 이건 어떻게 된 거냐? 이거에 대해서도 난 모르는 얘기다.
이런 뻔뻔한 태도로 일관했다는 거죠. 이러니 이에 대해서도 김태효 일 차장을 향한 비판의 목소리도 빠짐없이 나오고 있고요. 결국 대통령 비서실장, 안보실 일 차장, 홍보수석 등등 국회에 나온 인간들의 태도가 엄청난 비판을 불러왔고, 지금까지도 그냥 모른다, 수사만 기다려보자, 결국 이런 하나만 한 소리라는 거에 대해서도 빠져나갈 구석이 없다는 걸 많은 시민들은 이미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김건희 씨 명품백에 대해서도 제때 대통령 기록물에 지정 안 된 건 현행법 위반이란 비판까지 나왔는데요. 지금 대통령실의 막장 행보를 경찰까지 나서가지고 오히려 도와주고 있는 셈 아닙니까? 대통령실 인근에서 집회를 한다고 하자 그걸 경찰에서 금지를 했지만 대법원에서 최종 패소한 일이 있습니다. 대통령실 인근에서 진행되는 집회를 허용하라는 얘기를 대법원에서 한 거고요. 아무튼 이런 막장스러운 일들이 계속해서 드러난 상황에 대통령실은 결국에 또 한다는 소리가 민생 현안에 집중하자 이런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야당 대표가 진작부터 대통령과 대화를 하자, 영수회담을 진행하자고 얘기를 했을 때도 못 본 척하고 그냥 야당 대표 망신 주게 하고 재판에 불려가게 만들고 여기에만 집중했던 게 본인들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와가지고 또 저런 식으로 민생을 자기들 빠져나가는 데 쓰고 있으면 누가 이걸 보고 민생을 챙긴다고 생각하겠습니까? 아무튼 민주당에서는 채해병 특검, 김건희 특검을 중심으로 이 특검 사국조를 계속해서 주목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부터 대정부 질문이 시작되는데요. 그래서 법조인과 군 출신 의원들을 대정부 질문 첫날부터 전진 배치를 했죠. 이에 대한 국민의힘의 대응책은 마땅치 않아서 뭐 국무총리 같은 사람들이 나와서 뭐라 하겠습니까? 그냥 또 대충 말대답하고 넘어가고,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또 고성 지르고 난리 난리를 치겠죠. 안 봤는데 이미 우리는 다 본 것 같지 않습니까? 민주당에서는 이르면 오늘 채해병 특검법을 처리한다 하고요. 이를 두고 추경호 원내대표는 또 강행 얘기를 하면서 필리버스터로 대응하겠다 이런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을 보면 그저 모든 관심사가 전당대회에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한동훈 씨를 향해서 원희룡 씨는 민주당원이냐 이런 얘기를 하고, 한동훈 씨는 원희룡 씨를 향해서 박근혜 탄핵에 찬성하지 않았냐 이런 식으로 서로 치고받고 싸움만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나경원 측도 한동훈 후보를 비판하고 윤상현 측도 마찬가지로 반한동훈으로 결집하자 하고, 그러면서 아주 별의별 황당한 소식들만 쏟아지고 있습니다. 언제적 배신자의 얘기를 가지고 지금 이천이십사 년까지 와가지고 또 그 얘기만 하고 있는 겁니까? 산적한 현안들 저들 눈에는 보이지도 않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칠이삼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관심이 갈 리가 있겠냐고요. 배신정치다, 전륜이다, 창륜이다 이런 얘기만 하고 있는 게 지금 집권 여당의 민낯이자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번 내용도 요약해보자면 대통령실의 뻔뻔한 민낯, 집권 여당의 깽판, 우리가 다 예상했던 거고요. 오늘부터 시작되는 대정부 질문 집중해서 주목하고 소식 요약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